이 홍성 스카이타워 모형을 만들어 놨네요.
3,000원을 내면 이걸 돌려줘.
3,000원을 내면
태양광이나 뭐 그런 거 있나 봐.
보인다. 이 앞에 멀리 있는 게 보이는데요.
뭐가 보여요?
이거요. 저기 서산 시내야, 저 끝에가.
저기 저기.
홍성은 아예 뒤쪽이고.
할 수 있는 데 많아요. 있어요. 거기서 근데 내가 한번 했어요. 와우. 우와.
사람 다니는 거.
그죠?
내가 무서워서 못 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 걷는 게 여기는 이것 때문에 오는 거야. 근데 나 조금 무섭네요. 당신이 먼저 가세요. <laughs>
아유, 일행이 갔어요, 여기.
아, 얼른 오셔요.
나 안 갈래요.
저 데리고 갈게요.
<laughs> 엄마.
괜찮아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저길 바라보세요. 저길. 저 팔짱 끼셔요. 오, 멋있다. 근데 너무 무섭네요.
네 맛에 여기 걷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오는 건데 이것도 이렇게 저기 가면은 그 여수 가면은 타고.
근데 성격 되게 좋으시네요.
왜요? 아니, 이렇게 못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 고만 이제 여기서 들어가는 거. 저 다녀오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해요. 지금 카페를 왔는데 이게 사람 얼굴이에요. 옆모습. 이렇게 봐야지 제대로 보이는 건가 봐. 처음에 계획했던 곳은 여기가 아닌데 지인을 만나서 밥 먹고 <laughs> 놀다 보니까 시간이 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룻밤 쉬었다 가려고요. 눈이 그냥 이렇게 흩날리고 있는데 구름이 가려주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해가 떴는데 먹구름이 점점 해를 가리고 있어요. 이제 부지런히 여기 세팅을 해야 되겠습니다. 저녁 해 먹어야지. 암막 가리개를 다 하고 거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뭐지? 쪽파로 하는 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굴파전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쪼가리 들어가면 안 된다, 야.
밀가루가 안 풀어져 가지고 반을 잘라서 이거 깔아놓고 이거 해야 되는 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잊어버렸네. 굴하고 쪽파가 집에 있어가지고 아, 와서 해먹어야지 하고 갖고 왔는데 예전에 해먹던 거 다 잃어버리고 기억도 안 나고 그러네. 뭐다 뿌려야 되겠죠 이거를? 너무 푸짐해서 뒤집기가 힘드네. 이게 왜 이렇게 이상하게 된 거야. 욕심이 많아가지고 너무 크게 해서 조금씩 할 걸. 하나, 둘, 셋, 으쌰. 반죽에다가 소금 간을 안 해가지고 싱거워요. 하나, 둘. 이건 하트로 할 것도 없네. 엉망이노 돼버렸습니다. 뭐 아주 맛있다는 못하겠는데 <laughs> 꼴보다는 나. 밀가루 반죽에 살짝 버무려 가지고 착착착착 올리는 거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러기 마땅치 않아서 이렇게 했더니 꼴이 엉망이야. 맛은 괜찮은데.
저 게임도 다 요리하는 장사 게임밖에 안 해요.
잘 먹었습니다. 지난번에 독일에 처음 갈 때는 엄청 마음이 아주 불안하고 초조하고 걱정스럽고 막 이랬잖아요. 영어 할 줄 모른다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런 거는 없어요. 핸드폰도 통역이 되는 갤럭시 24로 바꾸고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또 한번 가봤다고 이제 마음이 조금 괜찮은데, 이제 이태리에 대해서 이제 알아가지고 이태리는 특히 로마는 공부를 하고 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요즘에 이제 이 이태리 프로를 이렇게 유튜브로 이제 가끔씩 봤는데 작은 애가 이걸 다운받아 준 거예요. 장사 천재 백사장. 작년에 큰애하고 스페인 갈 때는 백종원 씨가 또 거기서 스페인에서 그런 프로그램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보고 싶어서 내가 스페인 가고 싶다고 그랬는데 그 프로는 끝나고 이제 이태리도 또 이 프로가 또 끝난 거야. 아유 진짜. 우리 갔을 때 이거를 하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찾아가거든요. 그때 스위스 갔을 때도 제가 오드리 헵번을 좋아해요. 오드리 헵번 살던 집을 찾아갔어요. 그 마을을. 굉장히 한적한 곳에 있어가지고 큰애가 차를 가지고 이제 스위스를 가서 거기를 오드리 헵번한테 갈 수가 있었어요. 만약에 스페인 갔을 때도 거기서 이 프로가 하고 있다면 거기 갔을 텐데 이미 끝났고, 여기도 우리가 갈 때는 이미 끝났고, 그래서 속상하답니다. 스페인에서 할 때는 막걸리에다가 사이다를 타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했대요. 근데 그게 이렇게 맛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저도 또 막걸리에다 사이다 타서 먹어봤잖아요. <laughs> 다음에 한번 막걸리에다 사이다를 타서 한번 여기 와서 먹어봐야 되겠어요. 그때는 가기로 결정 내리고 나서부터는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막 염려스럽고 걱정되고 막 이랬었어요. 다행히 그런 거는 없는데 배우고 가야 할 필요가 있으니까. 태안의 아침 풍경입니다. 태안 바닷가. 오늘도 왼쪽은 맑고 오른쪽은 흐렸어요. 그래도 날씨 뜨기는 눈 온다고 떴는데 아마 눈이 조금 흩날렸나 봐. 지금 먹구름이 밀려오는 건지 밀려가는 건지 모르겠네. 바닷물이 어저께 얼어가지고 여기 얼음이 떠 있어. 오늘 아침에는 여기다가 우레탄 창을 쳐야 되겠어요. 어제는 안 쳤거든요. 어제 저녁에는 도착해가지고 좀 있으면 이제 또 창을 떼어내야 되니까 안 했어요. 요게 전망대거든요. 어제 다녀온 전망대인데 어제 저기 불이 환하게 들어왔어요. 근데 어제 저녁에는 왜 이렇게 꼼짝하기 싫어가지고 나가서 찍을 생각도 안 했어. 그리고 또 여기서 멀어가지고 잘 나오지도 않지만 그래도 찍었어야 되는데 안 찍었어요. 밤에 전망대 전체가 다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우레탄 창을 치고 아침을 해야 되겠습니다. 날씨가 맑으면 좋겠다.
아이고, 다 말라가지고 몇 도인지 한번 봅시다. 8도네요. 영하 8도. 오후 12시까지, 오전 12시까지 눈 온다고 여기 그림 돼 있는데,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구름인가 보다. 저 먹구름이. 어제도 저래가지고 노을을 못 봤잖아요. 분명히 날씨가 환하고 좋았었는데 카페 갔다 올 때만 해도 갑자기 이런 식으로 변해가지고 노을을 못 봤는데 오늘도 그렇게 생겼습니다. 오른쪽은 먹구름이, 왼쪽은 그래도 조금 환한데 이쪽은 지금 하늘이 맑거든요. 어떡하겠습니까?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니 정리하고 제 할 일을 해야죠. 오, 새 날아가는 거 봐. 이거를 떼지도 않고 사용하고 있었네. 세상에. 아침밥을 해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수수, 차조, 찹쌀 해가지고 오곡밥처럼 이거 해서 아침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가습기, 너는 수고했어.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이 갈비탕을 사서 먹는데 갈비탕에 기름을 다 제거한 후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다른 사람이 갈비탕을 언젠가 먹어보라고 줘서 먹었을 때는 진짜 봉지에 거의 기름이었거든요. 정말 절반은 기름인 것 같아. 봉지에 이렇게 묻어있는 게. 근데 이 갈비탕은 그게 없어요. 그게 없다고 그래갖고 제가 검색하다가 이걸 샀는데, 우리 아주 이거 요즘에 너무 잘 시켜 먹어요. 무로 동치미를 하는 데다가 알배추를 넣었어요. 알배추를 넣었더니 맛있게 됐더라고요. 처음으로 넣어봤어요, 한번.
그랬더니 맛이 아주 괜찮아요. 이거는 덜을 수가 없겠다. 그냥 먹어야 되겠다. 반찬은 그냥 덜지 말고 그냥 먹어야 되겠어요. 눈이 펑펑 내리고 있어요. 그래도 새들은 날아다니고. 오, 오늘 여기 아주 자리 잘 잡았는데요. 눈이 왜 이렇게 펑펑 오지? 꽤 올 눈인데 온도도 낮아서 쌓이고 일단은 좋습니다. 나중에 산수갑산을 가더라도 집에서 먹으면 남편하고 둘이 충분히 먹어요. 여기서 한 끼를 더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먹을 게 많아서. 한번 봅시다. 아까 밥 진 것 같더니 잘 됐네. 오, 예. 오곡밥이니까 제가 좋아하는 것만 넣었어요. 콩은 매일 먹으니까 콩은 안 넣고 파를 넣어야죠. 그다 갈비탕하고 알배기 동치미하고. 근데 오래 올 것 같진 않아요. 저쪽에 해 있어. <laughs> 어이없네 오늘. 향이 좋다. 커피 향이 좋아요. 지금 저거 보느라고 넋 팔려 있는 사이에 완전 눈보라 눈보라.
진짜 조금.
<gasps> 세상에. 갑자기
선생님,
나가려고 했더니 이 비는 금방 끝일 눈이야 라는 생각도 안 드는데 완전히 이제 하늘이 전체가 다 아까는 저쪽에서 해 뜨고 이쪽에서 눈 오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많이 올 하늘같이 생겼어요. 아유, 오늘은 그냥 느긋하게 있어야 되겠다. 먹을 것도 많은데 느긋이 있어요. 지금 저기 전망대에 있는 거기를 산책을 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별일을 다 보겠네. 하고 히터도 껐었는데 <laughs> 가서 우레탄을 다시 이거 사야 돼요. 이게 적어가지고 지금 바람이 이쪽에서 불어오니까 그러는구나. 트렁크 있는 쪽에서 바람이 부니까. 제가 여기서 하룻밤 묵었던 거는 이 근처에 다른 데 가면은 다 취사 금지라고 그런 걸 써놨어요. 근데 어제 들어올 때 저쪽에서 들어올 때는 이거조차도 못 봤는데 장기 주차만 안 되고 하룻밤 이렇게 스텔스 차박으로 깨끗하게 쉬었다 가는 거는 괜찮겠다 싶어서 여기서 하룻밤 묵었습니다. 여긴 뻘이 그냥 뻘이 아니고 모래 흙이야. 계단이 있어서 내려가게도 생겼네. 근데 저는 저쪽에 전망대 있는 저쪽으로 가보고 싶어서 그리로 가려고요. 저긴 텐트 치고 있어. 차까지 내려갔는데 일로 내려갔나 봐요. 헐. 아우, 머리도 엉망이야. <laughs> 잠깐.
어젯밤에 불 켜져 있을 때 찍었어야 되는데 어제 왔었는데 어젠 사람이 이렇게 많았잖아요. 오늘은 하나도 없어요. <laughs> 진짜 하나도 없네. 속동 해넘어 가는 길, 모섬 가는 길, 모섬, 어섬 생각나네. <laughs> 어섬 비행장 생각나네요. 엉뚱한 데 가서 잘 있다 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썩 유쾌한 곳은 아니었죠. 여기가 이렇게 바닷가라도 내려가고 산책로도 있고 그러네요. 어저께 여기 그 태안에 사는 지인이 그랬는데 홍성은 신경을 많이 쓴대요. 이 해안가가 홍성은 많지 않은데 그 많지 않은 해안가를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활성화를 시키나 봐요. 태안은 전체가 해양 국립공원인가 뭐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신경을 덜 쓰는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산책로가 이렇게 있네요. 모섬이라 그랬나? 아까 저기에 안내에 모섬? 바다로 내려가는 길 있네. 올라갔다가 내려가야 되겠다. 얘네들 이 솔방울이 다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듣기로는 그렇게 들었는데. 바닷가에 소나무가 있으면 참 보기가 좋아요. 사진 찍기 좋은 천수만호. 오, 저는 이렇게 소나무 있는 데가 좋더라고요. 나무 있는 데가. 아까 눈보라치고 난리를 치더니 그쳐서 다행이에요. 아, 이게 배처럼 만들어 가지고 돌아가나? 안 돌아가. 배 모형으로 만들었네요. 아, 저기 펜션이 있는 데였으니까 어디냐면 여기쯤에 있었어요. 아이고 시원하다. 춥지만 시원하네. 저 안에도 철조망인지 뭐 저게 쳐져 있어요. 그 안쪽으로 더 못 들어가게 하느라. 키가 쭉쭉 크는 게 아니고 저 바위 틈에서 나오니 얼마나 힘들게 나와. 그러니까 이렇게 나무들이 다 휘어지고 막 굽고 키도 작고 그러네요. 좀 편안한 데 있는 저런 나무는 키가 크고 이런 나무들은 이렇게 그냥 바위 틈에서 나오느라고.
이쪽은 햇빛이 나중 드나 봐요. 저 뒤에 쪽보다 눈이 안 녹은 것 같아. 오, 이렇게 다 침식되어져서 나무들이 뿌리가 드러나고, 어머, 눈 양이 되게 많은 양이다. 물이 들어오면 얘네들이 떠 있었거든요. 이게 눈하고 얼음이잖아. 여기 물 들어오면 얘네들이 이렇게 둥둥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바다도 얼었네 그랬는데, 이게 지금 바닷물인데 바닷물은 짜니까 잘 안 얼지 않나? 근데 지금 이게 이렇게 다 쫙 다 얼었어요. 들어가지 마라 하고 경계 같아. <laughs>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 안에까지 들어가서 돌들을 쌓아놓네. 저는 어떻게 저렇게 쌓았지? 와, 대단합니다. 두 갈래 길로 나눠지는데 우측으로 가면은 제가 왔던 길이고 이쪽으로 가면 뭔지 모르겠네. 한번 가볼까요? 요즘에는 운동할 시간이 별로 없어서 운동을 못하고 스쿼트만 하고 있어요. 헬스 끊어놓고 못 가고 운동은 해야 되겠고 스쿼트만 집에서 100개씩 하려고 애쓰고 있어요. 그때 진짜 스쿼트 하니까 이 넓적다리에 살이 단단해지고 더 찐 것 같아. 아, 좋습니다. 얘네들은 아주 키가 크네. 오늘 하늘이 너무 멋지다. 정말 오늘은 하늘이 12번도 더 변덕을 부리네. 나무를 살리느라고 구멍을 내서 그래야지. 니네들은 그냥 살기가 그래도 편안한가 보다. 어휴, 튼실하게 잘 자랐네. 너는 새순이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이파리를 다 안 떼어내고 그러고 있니? 좀 있으면 새순 나오는데. 와, 소나무는 소나무대로 좋고 앙상하면 앙상한 대로 좋고. 길이 어디까지 돼 있는 거니? <laughs> 바다가 더 가까워진 느낌이네. 여기 몇몇 해수욕장들은 노을이 멋지거든요. 노을 보러 꽃지 해수욕장을 한번 가야 되겠어요.
홍성에는 국립호구. 아, 국립호구도 홍성으로 들어가는구나. 석동전망대. 제가 갔다 온 데가 석동전망대 같은데요. 아닌가? 승마체험장, 똥해안공원, 어사노을공원, 어사노을공원? 어사노을공원이 어디야? 노을전망대, 백사장, 남당항, 죽도는 꼭 가보라 그러더라고요. 주차장이 저 앞이네요. 멀지 않네. 여기는 이렇게 또 배들이 있네요. 고기배들인가 보다. 아, 날씨 너무 좋다. <laughs> 햇살이 쨍하네. 고기배들이야. 근데 왜 고기 잡으러 안 나갔지? 저쪽에는 물이 빠지고 이쪽에는 물이 들어오나 보다. 반대로. 약간 물 없는 데를 보고 와서 지금은 여기 또 물이 있으니까 좋으네. 물이 맑다. 조개가 여기까지 밀려와가지고 껍질 되게 많네. 제가 오니까 도망가고 다 저기 가서 있어요. 웃기는 애들이야. <laughs> 간다. 이제 서산 왔는데 갑자기 이러네.
잠시 후 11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상승 결빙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Inuzuka handing over the reins. Japan trying to come round the outside. Outside's in. It's going to be on the line for second place.
와우, 와우.
But Korea stand out
오, 잘했어, 잘했어. 아우, 수고했다.
in the short track arena. A 4:23.
아, 애썼다. 여기 행담도에서 이렇게 있어 본 거 처음이에요. 일부러 이렇게 내려와야 되니까 안 오게 되더라고요. 뭐 차크닉 하기 좋은 장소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생각보다는 아니더라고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안녕.